자, 62개의 말씀 중에 여섯 번째 사명입니다. 사도행전 19장 21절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약속 자꾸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영과 혼과 육이 일치되어지는 묵상 속으로 들어가 볼 건데요. 사도행전 19장 21절 같이 한번 오늘 사명을 두고 주신 말씀 같이 한번 암송 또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일이 있은 후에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가기로 작정하여 이르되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 한 번 더요. 이 일이 있은 후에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가기로 작정하여 이르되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 저희가 갈보리산을 시작해서 사명까지 왔습니다. 갈보리산 하나님의 구원으로 모든 것이 끝났다면 감람산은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40일 집중 속에 마가다락방은 성령 역사하셨던 그 응답을 누렸던 시간표 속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제 이 성령 역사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명령하십니다. 일어나 빛을 발하라고 천명을 주셨고요. 천명 가지고 하나님은 우리가 어떻게 태어났고 어떻게 구별되게 어떻게 살기를 원하시는지에 대한 소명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어떻게 사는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우리가 이제 우리에게 허락하신 또 우리를 통해서 남기기로 원하시는 것이 또한 이루기로 원하시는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입니다. 지금 로마는 다르게 표현하면 세계 복음화를 뜻하죠. 오늘 여러분들과 나와 여러분 개인의 로마 복음화, 나의 세계 복음화를 찾아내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사명은 맡겨진 임무 사명입니다. 또 사신이나 사절에게 주어진 명령을 사명이라고 합니다. 또는 스승의 명령 또한 사명이라고도 얘기하죠. 자, 오늘 저희가 받은 사명은 복음이 없는 곳에 복음을 증거하는 사명, 하나님 부르신 곳으로 가는 사명, 소명을 부름이라고 표현한다면 사명은 보냄을 뜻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를 로마로, 세계복음화로, 이 시대의 강대국으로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은 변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요나처럼 불순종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과 뜻의 방향을 맞춰 사명을 이루어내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지금부터 호흡은 이제 호흡을 하시면서 가장 편안하게 호흡하시면서 묵상하는 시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오늘 사명 언약을 이루기 위해서 사명 언약을 가져가기 위해서 조금 편안하게 묵상 기도석으로 들어갈 건데요. 자, 편안하게 누우셔도 되지만 좀 몸을 교정해서 좀 더 편안하게 이완을 시키기 위해서 구르기 10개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움직일 때 숨을 편안하게 뱉으시면 됩니다. 가져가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사명의 언약을 붙잡고 툭툭툭 다리 다시 털어주시고요. 자, 어깨 너비만큼 아니면 고관절 너비만큼 복부를 수축해서 날숨, 다시 풀어서 들숨, 날숨. 이 일이 있은 후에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 가기로 작정하여 이르되, 날숨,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 들숨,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 날숨, 발바닥 그대로 아래로 이마 턱 들고 다시요. 그대로 아래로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 다시 한 번만 더. 일이 있은 후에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을 가기로 작정하여 이르되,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 자, 어깨 흔들어 들숨, 날숨, 들숨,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 날숨, 들숨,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 날숨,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 아래로 날숨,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 들숨, 날숨, 들숨, 날숨.
들숨 날숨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고 들숨 날숨 들숨 턱 당겨 어깨 멀리 들숨 날숨 들숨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고 날숨 들숨 날숨 들숨 천천히 들숨 날숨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고 들숨 날숨 들숨 날숨. 자, 어깨 털어주시고 배꼽 아래 숨자리 의도적으로 의식하셔서요. 호흡을 하실 때 양손 골반 뼈 위에 손가락을 등 뒤 기립근 쪽으로 올려놓은 후에 의도적으로 몸통을 부풀려 들숨 수축해서 날숨 움직임을 느끼시면서 호흡해 보겠습니다. 들숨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날숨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들숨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 날숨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 들숨. 이 일이 있은 후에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가기로 작정하여 이르되 날숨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 들숨. 이 일이 있은 후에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가기로 작정하여 이르되 날숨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 들숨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 날숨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 질문해 봅니다. 나의 로마는 무엇입니까? 날숨 나의 세계복음화는 무엇입니까? 나의 강대국은 무엇입니까?
손을 빼서 가슴을 지그시 눌러주시고 한 손을 배꼽 아래 두셔서 근육의 움직임을 느낍니다. 알람이 울릴 때까지 천명을 두고 묵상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천명, 이루는 소명, 보냄받은 사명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나의 사명을 발견하게 하시되 바울이 그랬던 나의 로마 복음화, 나의 세계 복음화, 나의 강대국 복음화 발견하고 복음화 되어지는 그 속에 나의 인생과 우리의 삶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이를 방해하는 흑암과 저주의 세력은 꺾이고 떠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돌려드립니다. 그리스도의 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왼손 오른손 복부 마사지. 천명, 소명, 사명을 이루는 기도 속으로 들어갑시다.